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고 A점, P점을 지나는 2차 함수 fx가 있다. 이 fx의 그래프가 y축과 만나는 점을 Q라고 할 때 이 극한값을 구하라 인데, 일단 이 fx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야. 그리고 x절편 하나를 알아. 그러니까 x 플러스 2 곱하기 이 x절편을 뭐 k라고 놔버릴까? 그러면 여기가 x 마이너스 k가 되는 거야. 얘가 어디 지나야 되냐면 t, t 플러스 2를 지나야 돼. 그래서 t 플러스 2는 t 대입하면 t 플러스 2, t 마이너스 k가 되겠지. T는 절대 마이너스 2가 아니지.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나눠버려. 그러면 1 되지. 그러면 k는 얼마가 되는 거야? K는 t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x절편 하나가 여기가 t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자, 여기에서 우리 AP랑 AQ를 구해야 되거든. 근데 AP는 금방 구해. AP가 여기야. 여기 앞에 루트 2 있는 거 보고 혹시 얘가 직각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생각을 해봤거든. 근데 진짜 직각 이등변 삼각형. 얘가 t 플러스 2, 얘가 t 플러스 2. 그지? 직각 이등변 삼각형 1대1대 루트 2. 그러니까 여기가 t 플러스 2니까 루트 2만 곱해주면 된다고. 그래서 여기가 루트 2 t 플러스 2. 이렇게. 여기는 금방 구해버리지, AP는. 응? 1대 1대 루트 2. 맞지? 여기가 t고 여기가 마이너스 2니까 t 플러스 2, t 플러스 2. 루트 2, t 플러스 2. 그러니까 여기가 얘 값이 2 곱하기 t 플러스 2가 된다. 이제 AQ만 찾으면 돼. AQ. Q는 뭐야? Q는 얘의 Y절편. Y절편이니까 마이너스 2K. 그렇지. 여기다 마이너스 2만 곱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뭐야? 마이너스 2 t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로 여기 AQ 값을 구해보면 AQ의 길이는 루트 얘가 마이너스 2니까 요 길이는 2 제곱하면 4 플러스 얘도 제곱을 하면 4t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되겠잖아. 그래서 여기 4, 4 밖으로 빼면 2가 또 나오겠지. 그래서 자, 2 루트 여기만 정리하자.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1 플러스 1 그러니까 플러스 2가 되네. 얘가 AQ. 그래서 이 극한식이 이렇게 되겠지. limit t가 무한히 커져갈 때 얘도 앞에 2가 있고 얘도 앞에 2가 있다. 그럼 2로 묶어보자. 2로 묶으면 2가 앞으로 나온다 라고 생각을 하자. 그리고 뭐만 남냐면 여기가 t 플러스 2 마이너스 여기는 루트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2 이렇게 되지. 무한 마이너스 무한이네. 그래서 유리화를 해주면 2 곱하기 limit t가 무한히 커져갈 때, 자, 분자는 어떻게 되니? 요거 제곱에서 요거 제곱을 빼면 되잖아. 그러니까 t제곱 t제곱 없어져 버리겠지. 여기가 4t가 있고 여기가 마이너스 2t가 있는데 마이너스 해주면 어떻게 돼? 6t? 6t. 그 다음에 여기 제곱하면 요거 2잖아요. 여기가 4 마이너스 2 하면 뭐야? 2지? 그래서 여기가 2 플러스 2. 분모는 t 플러스 2 플러스 루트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2. 이렇게. 자, t가 무한으로 접근하니까 무한분의 무한이잖아. 그러니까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 1 더하기 1분의 6 이렇게 되잖아. 2분의 6이네. 그러니까 2 곱하기 2분의 6이 돼서 6 이렇게.